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멜님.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아니야?
반갑습니다. 상대 모이라 있다.
상대 <clears throat> 모이라 있어, 모이라.
아, 호그 너무 재밌다. 호그 나야겠다. 민수 너무 노잼이다.
극한 직업 윈스턴.
씨발. 인스 안 하면 출장 삭제 중.
어, 호그 개꿀재미.
아, 장. 이거 호그 안 하면 다시 부근대장 돼.
아, 너, 호그 개꿀. 내가 호그 해봤는데 연습 좀 해야겠 것 같아. 좋아.
왜 여기서 연습해? 양아치야?
여기서 연습하지. 그럼 어디서 연습해, 그러면? 뭐 바다 가서 할까?
양아치야? 양아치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잘해, 잘해. 아, 나 못 믿어요? 아, 진짜 개빡치네. 갑자기 화날라 하네. 오케이.
미쳤어.
아, 잠깐만, 한조야.
아, 믿어서 한조로 바뀌었잖아. 한조 연습한대잖아.
아, 잠깐만, 그거 아니야. <laughs> 아, 그거 아니야. 어, 잠깐만. 아, 넌 연습하면 안 돼. 넌 빡게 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걸, 아니, 이걸.
아니 빨리 빨리 이거 이상하잖아 게임이.
어, 빨리, 빨리. 어, 저, 잠시만, 빨리 혼란해지면 안 돼, 얘들아. 혼란해지면 안 돼, 지금. 나 지금 빡게지라고.
나 심해 연습한다.
진지 엄격, 어, 오케이.
어? 나 심해 연습한다.
아, 안 돼, 안 돼. 심해 연습하면 안 되고. 아, 미안, 한번 가보자. 미안. 위겐, 오케이, 가자. 위겐 이거 한겐이구나, 한겐, 오케이. 가자. 하나 끌어줄까? 하나 끌어줘? 못 끌었어, 미안해. 이 자식이, 디바, 이 자식이 나를 농락해. 우와, 지렸다, 우리 겐지.
오, 나이스.
야, 야, 디바 잘못 갔어.
디바, 디바.
어. 난 꿀 빨면서 버티면 되거든? 어? 호그도 필이야. 내가 끌었거든, 호그 이 자식? 호그 짤, 나이스.
3명 잡고 갔어.
1점.
우리 원코인 좀 살리지 마. 원코인 빨리 바뀌어야 된다고.
이거 루시오 내가 잡아버렸어. 잘했지?
나이스 나이스.
모이라까지 못 잡아. 모이라를 못 잡겠어. 시프트 쓰고 도망갔어, 이 자식. 아니, 모이라 개사기챔이네. 가까이 붙어 올라가니까. 어우, 야, 우리 한조 개 잘하는데?
형 존나 빡게 많은데?
어, 장난 아니야, 얘 한조. 어.
형 왜 타?
오른쪽 맥크리 메르시 보이라.
한조 형 장난, 어, 야, 우리 집안 트롤했다.
리아 한 명 어그로 끌길래.
어, 가자! 용검 가자!
영검 가자고?
메카 바로 있는데. 아
어, 그랩도 받았다, 야. 나 썰어야 돼.
야, 우리가 다 쏠리고 있어, 뒤에. <clears throat> 아니, 나 돼지 두루치기 됐어, 겐지한테. 어.
아, 씨발.
<laughs> 돼지 두루치기 됐어, 돼지 두루치기.
빨리 혹 원팀 바꿔.
나 궁 안 썼어, 난 궁 안 썼어. 난 냉정하게 이 턴은 궁을 아껴야 된다는 판단을 했다.
나이스.
갈고리 빠졌어요.
그래, 빠지고.
오케이. 바로 하나 야, 한조 장난 아니야. 어. 야, 호그 끌었거든? 나이스. 너무, 너무 재밌.
2층에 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겐지, 겐지.
2층 겐지 부좋아.
필.
아, 나이스.
내꺼.
나이스. 야, 우리 맥크리 죽는다. 우리 맥크리 디바한테 막 누가 맞았어. 막 디바가 막 핥아버렸어, 우리 맥크리를. 오케이, 오케이.
호그 갈고리 없어요.
에, 오고, 오고, 오고. 이거 끌어볼까? 내가 끌어볼까? 나 믿니, 얘들아? 나 믿어?
못 믿어, 못 믿어, 못 믿어.
아, 못 믿어. 나도, 날 못 믿겠어, 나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오케이.
호그 안에, 호그 안에.
오, 개피, 오, 개피! 필이야! 야, 호 두루치기 할게. 두루치기 했어. 어우씨, 겐지 이 자식이?
아, 좋아.
디바 메카 필, 디바 메카 필, 디바 메카. 디바 자폭 있다.
잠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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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모이라.
왜 시부터 빠짐?
미라 필.
겐지 필, 겐지 필.
야, 나 인지시 하고 있어, 얘들아.
아, 좋아, 좋아.
힐 좀, 아, 우리 힐러 없나?
할만하지 않아?
우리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안 할만해, 안 할만해, 안 할만해.
에? 아이씨, 힐러 없구나. 까비.
이거 모이라 구슬 튕겨줄라 그랬는데 못 튕겼어.
아깝다. 상대 호그 빠지고 윈스턴?
성원아, 루시오 때려, 루시오, 루시오 헤드 오지게 패.
야, 나 송일홍 당하는 중.
가자, 가자. 흥미롱 나간다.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윈디 저쪽.
누가 그랬어? 누가 제일 그랬어? 빨리 말해. 내가 그 마음을 죽이게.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원숭이 슈발 방벽까지 키고 바깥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실화냐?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간다, 간다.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아직 없어. 디바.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함.
디바 옴, 디바 옴, 디바 도착.
야, 원숭이 개피야. 트레를 끌었다, 야, 근데. 응.
나이스, 나이스, 가자.
어, 트레가 더 맛있어. 트레가 더 맛있어. 어. 원숭이 두 방.
모이라, 모이라 부좋아, 모이라 필. 모이라 피 올라갔다.
원숭이 짤.
루시오 개피.
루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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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따기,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아,
디바 때릴게, 나.
루따기,
우리 힐러. 나이스, 저 케어 좀.
루따기, 루따기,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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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왜 잡았어?
펄스 먹었어, 펄스 먹었어, 펄스 먹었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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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디바 개피인데, 디바 개피인데, 왜 딜 수 없는데.
메르시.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나이스.
그래, 전멸 예측해서 배버리기.
아니, 송하나 저게 안 끌리네. 오케이. 앞으로 가는 중. 조지자, 조지자, 이거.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송하나는 잡았니? 송하나 잡았니? 송하나, 송하나, 야, 뒤에 송하나.
야, 오히려 내가
모이라
야, 메카 탔어.
쳐줘.
우리 디바
다운.
야, 메타 교대했어.
터지고 메카 탔어.
메카 저 새끼 내 거 뺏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시 다시. 돌려받아, 돌려받아, 빨리.
돌려봐, 돌려봤어.
그래, 루따기 잡을 사람, 루따기 잡을 사람, 루따기 잡을
아니, 못 돌려받았어. 우리 맥크리가 부쉈어.
아니.
사람, 루따기 안 잡으면 게임 안 함, 루따기 안 잡으면
루딱이
화물, 화물, 화물.
아니.
어디 있는데?
존나 멀리.
아이, 개멀고? 오케이.
님들 화물 셋 좀.
아, 화물감, 화물감.
나 메카 빨리 뺏어와야 돼, 다시.
상대 겐지 궁 키면 할게요.
근데 윈터 뛸 거거든? 아, 이거 내가 겐지 끌어서 잡아줄게. 이거 빨대만 잡고 와봐. 파란 빨대. 디바 끌게, 그냥. 디바 끌었어. 야, 펑. 야, 나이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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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안으로 와, 얘들아. 튀어 들어갔거든? 아, 뭐야, 끌었는데 못, 안 끌렸다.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부조화, 원숭이 부조화 그냥 녹여요.
무섭다. 보자, 보자, 보자.
저 물렸어요.
원숭이.
모이라 좀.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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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디바 뒤에 겐지, 디바 뒤에 겐지.
확인. 나 겐지 봤다, 있지?
디바 뒤에 아직도 있어요, 디바 뒤에. 나 마이크 안 켰어.
꼈어, 꼈어.
나 안 죽거든? 야, 겐지 좀 잡아봐. 미치겠네. 윈터 필.
우리 맥크리가 겐지 안 잡아준.
윈터 내가 잡았어.
겐지 부조화. 루시 부조화.
아니, 한타가 너무 난전이어가지고.
그래, 너무 난전이야. 제가 브리핑을 못하겠어.
아, 뒤에 겐지 좀 해줘요, 겐지 좀.
<laughs> 겐지 맞을게, 겐지 맞을게.
디바 메카 필, 디바 메카 필, 디바 메카 필.
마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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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내가 잡았어, 겐지 잡았어. 오케이.
예매. 디바 메카 펑.
야, 왜 깔겠고.
방벽 깨줘요.
앞에 루시오 볼 사람.
모이라 시프트 뺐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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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모이라 필, 모이라 잡았고. 야, 겐지 온다, 겐지 온다. 흰겐이 없어, 겐지.
나이스.
송하나 짤.
아까 지금 대버리요?
아, 뭐야.
대버리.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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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하나.
아,
짤.
여기까지 잡았고, 겐지, 겐지, 겐지.
뭐야.
나이스.
아, 또.
나이스.
뭐야, 나 개 놀랐어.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우리 당할 만큼.
뭘? 이걸 로비가? <laughs>
미안, 입금 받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아니.
아니 25,000 다시 돌려줘 말해.
미안, 적팀에서 오리사 해달래. 긴말로.
아, 오케이. 적팀에서 오리사 해달라는데 왜 님이에요? 어?
적팀에서 해달라는 거 해도 됨?
<laughs> 해달라는데.
적팀에서 해달라는데?
알고 보니 다른 사람이 어부였던 거임.
아니, 나 진짜 오리사 하려고, 나는 진짜 오리사 하려고 한 거야.
<laughs> 알고 보니 다른 사람이었던 거임. 뭐 <laughs> 지금 밀어서 당황하고 있는 거임. <laughs> 밀어서 당황하고 있는
이거 오리사 사실 어뷰 아닌데 어뷰인 척 하다가 정말 어뷰한테 걸렸죠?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이거 가쪼가 자르고 토르비욘 궁 못 채우면 지는 조합.
아, 야, 이거 토르비욘 좋아. 토르비욘 좋아. 이거 토르비욘 좋아.
나 황금이야, 황금. 올 황금이야. 미안.
나 황금 아닌데?
아, 좋아 좋아. 황금 아닌데? 둘 다 황금 아닌데?
나 황금 아니야. 이거 황금 아닌 사람들이 원래 더 잘함.
<laughs> 어,
캐릭터가 스킬 안 치듯이 더 잘함.
아니
내가 화물 존나 두드려 놓게. 이거 존나 느리게 가게. 두드릴게, 두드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윈스 이꼴다 상대. 야, 끌어서 못 들어오게 할게 이거.
이거 들어오는 거 내가 그거 끌을게.
윈스 일단 들어오고. 야, 못 끌었다 디바. 나 빠짐.
1벤 오지게 넣었는데.
나이스. 아, 잡았고.
그죠? 아들이 다 하죠? 아들이 게임 다 하죠?
한 마리 끌어볼게.
확인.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런 걸 끌어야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우리 힐러 어딨어?
오케이.
우리 힐러 어딨어? 우리 힐러 어딨어? 우리 힐러 어딨어? 힐러 어딨어? 이거 먹어.
아, 힐러 궁 쳐, 힐러 궁 쳐. 상대 뭐 이런 궁도 차겠지만 우리 힐러 궁도 찬다.
근데 우리 엄청난 문제가 있는데 뭐냐면 모이라가 궁이 차면 토르비욘 포탑이 쓸모가 없어져.
어. 아, 내가 끌으면 돼. 끌으면 돼. 끌면 돼, 끌면 돼.
혼자 들어왔다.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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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자.
빨리도 참.
와우, 뭐야, 개 빨리 찬다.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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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뭐야, 너무 에, 우리 오리사 켜야 돼. 내가 대신 막고 있어, 오리사.
솔저 계속 프리딜.
우와, 이거 뒤지네.
술저지 1, 2층 지었어. 2층 지었어. 술저 지었어.
호그 달려, 호그 달려, 호그 달려. 지금 살려야 돼, 호그.
와, 루슈 말이, 루슈, 루슈.
일부러 한 거야, 지금.
빼자.
아, 괜히 끌었는데, 원숭이 페인 줘, 원숭이 페인 줘.
아비 역 같아서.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총알 안 돼, 원숭이 필.
야, 우리 딜이 왜 이렇게 부족하냐?
루시우
빨리 빨리 조합 바꿔요.
<laughs> 딜이 왜 이렇게.
궁 있는데 나?
딜이 부족할 수밖에 없지 않냐?
아니, 그냥 바닥에 꽂아놓고 빨리 바꿔요, 오리사.
앙! 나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난 살았거든? 아이, 못해, 못해, 못해. 이거 안 돼, 안 돼.
아, 빼요, 빼요, 빼요.
오케이. 디바, 빨리, 디바하고, 오케이.
거점을 잃었습니다.
원숭이 혼자 끼었다.
뭐야, 윈서 혼자 안 돼? 윈서 혼자 안 돼? 잡았어, 윈서.
방생해줄래 했는데 실패했다. 아, 아깝네. 미안. 미사일이 나갔어 내꺼.
아니, 실화인가?
미사나 미안해.
너브, 너브, 너브.
죽나? 와, 이게 죽어? 뭐야?
에이씨, 이거 두 번 죽는다고, 딜러가?
이거 겐지 살려줘, 겐지. 겐지 살려줘, 겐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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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기다려봐.
오히려 궁 빼자. 저쪽 궁 다 쓴다 지금.
근데 우리 호그 이제 죽어서 화물 홀딩 못 잤는데?
한 번 홀딩했음, 한 번 홀딩했고.
야, 겐지 졌어 쟤한테. 아나한테 졌어 1대1로.
내가 잘하는 거야.
원래 하나 힘들. 근데 살아야 돼, 하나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살아야 돼. 살 수 있어? 살았네, 살았네. 좋아, 좋아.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상대 겐지 없음.
이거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못 끌었고.
간다.
방역이? 윈스 그냥 간다. 야, 윈스 피따길. 야, 다 피따길인데, 지금?
위에 모이라 피.
원숭아, 너는 돌아와라. <laughs> 너는 죽어야겠다.
위에 겐지, 겐지, 겐지 반피, 겐지 필, 겐지 필. 질풍참으로 긁으면 된다, 저거. 다운.
나이스.
우리 아나 딜 오지게 잘 넣었는데?
아, 이거 일단 꼴 빨고, 궁 다시 채워야 돼.
아, 와, 존나 파티.
상대 윈드 궁 있거든, 이번에 무조건.
와, 존나 파티, 존나 파티, 존나 파티.
오케이, 오케이. 이거 겐지 궁으로 한번 해야 된다. 한번 하자, 겐지 궁으로. 겐느시 가자, 겐느시 가자. 가자, 가자. 지금이야. 솔저부터 썰어, 솔저부터, 솔저부터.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나 물렸어, 나 물린다.
루시우 썰어, 루시우 필.
씨 필인데.
안 돼, 안 돼, 나.
나 물렸어, 나 물렸어. 그냥 힐 계속 넣어, 힐 계속 넣어.
원숭이 내가 잡았고, 루시우 필이고. 아, 루시우 필 아니다, 루시우 필 아니다. 풀피다. 왜 끌어줄게. 못 끌었어, 미안해.
나 죽었다. 안 되면 우리 솔저궁 있어. 저 디바만 죽여봐요, 디바만.
루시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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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바.
우리 솔저 물렸어. 루시우, 루시우. 아이, 나 너무 못한다, 호그.
나노 겐지 주면 돼요. 겐지 용검 돼요.
나 케어만 해! 호그 케어만 해! Nice, nice care.
총괄, 총괄. 우리 겐지 어디 있어, 근데?
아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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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간다. 아, 부착당 있어.
호그 오른쪽. 나 쏘고 있다, 얘 지금. 우리 겐지 죽었어.
와, 다 필, 진짜.
너가 내렸어, 우리 겐지.
아, 이거 저거라서, 솔저궁이라서 솔저 봤어야 되는데, 내가 해줄 수가 없었어.
까비, 우리 궁 찬다, 이제 괜찮아. 우리 겐지 궁 다시 찼다.
우리 긴장해야 돼요. 긴장해야 돼.
긴장해야 돼요. 이제 지금부터 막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가자.
아, 보냈는데 확인 안 해, 돼. 신고해야 돼, 신고.
나 친구 어디다가 해. 오케이.
나 어디다가든 해야 돼. 아, 넣어놨는데, 씨. 확인을 안 해. 양아치야, 양아치.
총갈.
앞에서 해야 되거든? 가자, 가자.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비트, 비트.
나 물렸다, 나 물렸다, 메르시님!
디바 피, 디바 피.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너 피하고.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살았다, 시대.
이거, 같이 들어와 주는 조합이 아니라.
루슈까지 잡았어, 루슈까지 잡았어, 얘들아.
이거 밀어요, 밀어요. 방벽 깨고, 방벽 깨. 메르시님, 나
야, 야, 겐지 그만함.
주던 것만 줘봐요, 일단.
겐지 그만함, 겐지 그만함, 겐지 그만함.
야, 나 끼워, 나 끼워, 나 끼워. 도착이다.
야, 야.
와, 털렸다.
솔저 피, 솔저 피. 나이스, 솔저 잡았다. 다 잡을 각이야, 맥크리가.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에 디바, 아, 윈스턴. 위로 올라갔다, 위로 올라갔다.
오케이.
못 보나?
어디가 이 자식아! 어디가 이 자식아!
죽여버려. 뭐라, 죽여버려. 뭐야, 너가 죽은 거니?
어.
<laughs> 너가 죽었어?
했어.
야, 화가 좀 많이 났네, 제가.
야, 아.
야, 몸으로 할게. 빨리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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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호빵 빨리 깨트려봐.
위도 온다, 위도 온다.
방벽
호빵 빨리 깨트려봐.
양아치야.
깨줘요, 방벽 깨줘, 방벽 깨줘.
이게 싫다고.
총갈, 총갈, 아.
아니, 방벽이 왜 안 깨져? 이거 큰일 났다. 나 못 살린다, 이거.
나 이거 리필공으로 쓸게.
여기. 리필하고, 타야 돼, 타야 돼.
디바이킹, 디바이킹.
나 물렸다.
원숭이 끌었어, 원숭이! 원숭이 한 대 더! 두 대 더! 원숭이 개핀데.
아, EMP 있는데, EMP 있는데, EMP 있는데.
EMP 써봐, EMP 써봐, EMP 써봐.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 있다며!
나 죽어. 나는 죽어, 나는 죽어. 나는 어쩔 수 없어, 이거.
나 물렸어.
난 없이 해야 돼.
비벼, 그냥 비비는 캐릭으로 다 바꿔, 지금부터.
오케이, 오케이. 나, 메이.
EMP 6명, EMP 6명, EMP 6명.
딜이 없어, 딜이 없어.
1분 동안
안 돼, 안 돼.
아.
비벼봐. 아, 까비.
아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호그 때문에 그럼.
아, 선수비다.
원숭이였으면 이김.
아니야, 원숭이였으면 못 이겨.
원숭이였으면 나 뽕 차갖고 지금
원숭이였으면 이거 나노 3번이나 더 돌았음.
하.
조합상 제냐타를 할 조합이 아니야.
젠야타가 없어서 졌네. 아, 이제 알았다. 젠야타를 하자.
아, 의의가 없네. 님 윈스턴 하세요. 그럼 쟤네한테 해줄 테니까.
아, 오케이. 아니, 근데 나 호그로 못하게 안 하는데?
야, 윈스턴 나갔으니까 안 하자. 윈스턴 나갔으니까 안 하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원숭이 못 돌아오니까 안 하자.
아니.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니, 조합이면 쟤네한테가 나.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야, 이 아저씨들 너무 버스 마인드가 너무, 너무, 너무 심한데? 아니, 이 아저씨들. 빨리 저한테 입금 다 하세요. 안 되겠네. 버스비 걷어야겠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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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버스비 걷어야겠네. 안 되겠다. 아니, 좀 호그로 즐기겠다는데 꼭 윈스턴을 하게 만들어. 아니. 갑시다.
이번 판 전체 다 즐김이네.
안돼. 호빵이 안 깨지는 게 좀 이상하긴 해. 호빵이 깨져야 되는데 안 깨져.
호빵 겁나 때려 나는.
나 호그로 두 대씩 봤거든 진짜로 호빵을. 그냥 총알 두 개를 버리는데 안 터져.
호빵 버프야 호빵 버프.
어.
저거 호빵 스킨 사 이제 제 과금러라서 배리어 2000 들어가서 그럼.
아, 그래요?
빨리 과금하세요.
아,
빨리 과금하세요.
야타 있으니까 들어온 거 녹이자.
나도 과금 좀 해야겠다.
야타 있으니까.
여기 어디 어디?
나 물러온다, 나 물러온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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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알았어. 원숭이는 디바 때린다. 디바 때린다. 그냥 끌어.
디바, 디바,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봐.
루시랑 디바 때리고 있어 그냥.
트레이서 보자, 트레이서 필.
짤, 짤, 짤. 봐줬어, 봐줬어. 내가 봐줬어. 내가 다 봐줬어.
케어하고 나 케어하고. 오케이, 좋아 좋아.
맥크리 보자, 맥크리 반피.
남은 시간
맥크리, 아, 까비.
2층 아니다. 맥크리 2층 아니야?
힐 들어갔다.
또 쟤네 융화 돌면서
딱딱딱 한 턴.
왼쪽에
올 거야. 융화 돌면서 올 거야.
원숭이 뛰었다. 원숭이 뛰었다. 천천히.
원숭이 반피.
가자 가자. 나 빼고. 디바 포터 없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포터 없다.
아, 나 힐 안 들어오는데.
아, 어디 괜찮은데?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짤 원숭이 짤.
어디 잡았고, 원숭이 잡았고, 초월 라이트. 나 버텼어. 나 버텼어. 디바 페인 중. 한대 밑에다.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나 루시 존나 때리고 있어. 루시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정면, 정면 석양, 정면 석양. 나이스.
나 잡았다.
짤, 짤.
아, 이거 근데.
세 잡았다.
이거 모른다, 이거 뭐.
한번 더, 한번 더.
나이스, 나이스.
아, 안 돼. 야, 쟤네 no healer, 쟤네 no healer, 쟤네 no healer.
야, 뺐다가, 뺐다가, 나 살짝 뺐다가. 어, 씨발, 두번 맞았네?
어.
쟤네 힐러 없는데, 쟤네 힐러 없는데, 쟤네 힐러 없는데.
1대나, 1대?
나 다 잡았는데, 힐러.
여기, 여기. 힐 주면서 가야 돼. 힐 주면서 가야 돼.
아,
아, 뒤졌다, 나.
진짜 쟤네 힐러 다 잡았는데.
빼야겠다.
아니야 윈스턴.
아, 한 턴 더 주고 가면 안 돼?
아.
이거 윈트 궁 찼다, 상대, 이거. 겐지 페인 중. 트레이서가 안 뒤졌어, 마지막까지.
빼야, 그냥.
여기, 막상 가자, 막상 가자. 우리 힐러 궁 차는 거 뭐 있음? 없구나. 다 썼네? 큰일 났다, 조금. 상대 힐러 궁이 먼저 차거든, 이러면?
아, 잡은 건데. 아, 이거 파르시 할게, 파르시 할게.
확인.
2층에 겐지 지금.
제가 곁에
한 더 가야 돼, 한 더 가야 돼. 겐지로 뛰었고 일단. 겐지 몰아내놨어.
이거 한 턴 지더라도 먼저 가야 돼.
필요한가요?
가자, 가자. 나 갈 수 있는데? 메신이 나한테 붙어봐요. 간다, 간다?
힐러 라인 포격, 힐러 라인 반피, 힐러 라인 다 반피.
나 버티는 중. 우리 일단 죽었고. 나도 죽었어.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원숭이 필.
아, 이거 모이라 루시오 진짜 좋은데? 들어가도 서로 케어하니까 안 뒤진다.
아니, 들어오는 거 녹이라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저기 안 돼.
이거 마지막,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네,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나 이거 포화도 와, 포화도 와, 포화도 와. 디바만 깨도 디바만.
오케이.
예. 우리 아직 안 왔어요, 윈스턴님.
아, 여기 안 가, 안 가, 안 갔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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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돼, 가야돼. 다가, 다가. 갔어.
루시오를 때려야 돼. 비트 찍었다 하는데. 나이스, 루시오 죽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그래서
Nerf, nerf, nerf!
뒤에, 뒤에.
나는 피했어, 너프. 나 그것도 계속 밟아줄게. 모이라, 모이라, 시프트 밟고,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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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이거 메시님, 메시님, 메시님 팔아, 메시님 팔아, 메시님 팔아.
모이라부터 봐야 돼, 모이라부터 봐야 돼, 이것들아. 모이라부터. 모이라 필. 트레이서, 트레이서 이제. 윈터, 윈터, 윈터.
응, 아니야.
겐지 혼자, 혼자. 야, 우리 근데 존나 많이 밀렸다.
아, 그래도 막았다.
존나 많이 밀렸다, 근데. 예.
반가워요.
점수 3대 4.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30 썼으면 오늘 하루 종일 엄폐해준대. 씨발.
좋아 보이는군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충분히 이길만해.
시간 존나 많음, 시간 존나 많음. 이거 다섯 번이나 갈 수 있어. 나 이거 팔아할게.
우리 A 거점 아까 공격 때처럼 밀면은 좋은데.
공격 때 저거 했잖아. 한 턴에 밀었잖아, 그냥.
한 턴에. 한조가 딱 하나 자르고 씨.
이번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가자, 가자.
솔저 있다.
파라, 파라, 일단. 아, 솔저? 한 솔저야?
상대 솔저.
뭐야, 먹어주고. 솔저 2층에 있어, 지금. 2층 쪽으로 한번 뛰어내면 뭐라 한다?
겐지 필! 도망갔다. 우리 디바 끌렸고.
반피 많아, 반피 존나 많아, 반피 존나 많아, 반피 존나 많아.
아, 여기 들어간다, 이거. 근데 이쪽으로.
호그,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필.
오, 끌려. 솔저 넘어가고 있어, 솔저 필.
아, 이거 솔저.
나 물렸어, 나 물렸어. 우리 힐러 어딨어?
솔저 잡았어, 내가.
겐지 짤.
아, 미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끌.
이거 먼저 자르면 이기는데, 먼저 자르면 이기는데, 먼저 자르면 이기는데.
루슈 필, 루슈 필.
이거 겐지 질풍 먼저 돌면 이겨.
아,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루슈 개피.
아, 호그.
루슈 잡았어, 루슈 잡았어, 내가. 호흡 해줘, 호흡 해줘, 같이.
남은 시간
오, 잡았어. 거점, 거점. 솔져, 솔져, 솔져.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솔저가.
밀 것 같은데, 그냥 밀면?
솔져, 내가 잡을게.
안 되나?
솔져, 내가 잡을 수 있어, 이거.
안 된다. 메르시님 이거 살려봐요. 아, 없나? 겐지 부조화.
우리 초월하고 발키리 돌면 밀 수 있어. 초월하고 발키리 돌면 밀 수 있어.
겐지, 겐지, 겐지.
루시우 필, 루시우 필.
겐지 부조화.
와, 이거 나 끌린다고?
지키겠어요.
실화인가? 나 죽었어.
저거 못 살리나? 나 궁 있는데.
안 될 것 같아. 막턴 가자, 막턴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막턴 가야 돼.
오케이, 안 된다, 오케이.
막턴 가야 돼. 왜 못 들어와? 나한테 3명 잡았는데. 3명 잡았는데 못 들어왔어.
오른쪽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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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그래, 빠지고.
또 그래봤다. 여기, 여기. 나 들어갈 수 있어, 이제.
예. 들어가면 쓸게요, 윈스 오면.
어?
네, 갈게요, 갈게요!
이게 솔저 오른쪽에 있다, 지금. 나 이거 케어해주고. 또 필! 나와서 돌려.
야, 이거 거점 밟아야 돼, 님들! 거점 밟아야 돼!
나 밀리고 있어! 나 이제 밟았다, 우리 파라가.
아, 밟긴 했는데 이거 못 밀잖아. 이러면.
아야, 루슈 필! 할만해, 할만해.
진짜 안 돼? 세 명 잡았는데? 아, 두 명 잡았는데?
겐지 피엔주. 겐지 필, 잡았고.
겐지 짤.
원숭이 궁 돌아줘, 원숭이 궁.
아, 28%야.
아.
아, 너무 아쉽다.
아, 이거 지는구나. 아, 왜 지지, 이거?
아, 메르시, 씨, 못 걸린다, 씨.
까비.
최고의 플레이.